안녕하세요. 마포구체육회 온라인체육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의 가장 기본적인 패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란 같은 팀 선수끼리 공을 주고받는 수단을 말하며, 패스의 종류에는 인사이드 패스, 아웃사이드 패스, 인스텝 패스, 힐 패스 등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오늘은 먼저 인사이드 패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이드 패스는 발의 안쪽 면을 이용해 공을 차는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것은 디딤발 위치, 발목 고정, 공 맞추는 위치. 디딤발의 위치는 공과 발 사이에 주먹 하나가 여유롭게 들어갈 정도로 짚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디딤발을 공보다 앞에 짚거나 뒤에 짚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패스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발목을 끝까지 고정시켜야 합니다. 발끝을 최대한 하늘로 치켜 세워야 되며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패스는 주로 땅볼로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공 중앙에 임팩트를 맞춰야 합니다. 공 상단에 맞출 경우 발에 씹히거나 헛발질을 할 위험이 있으며 공 하단에 맞출 경우 패스가 위로 뜨거나 땅을 찰 위험이 있습니다.
앞에서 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자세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운동 전에 항상 이십 개씩 삼 세트를 꾸준히 해보세요. 패스의 질이 달라집니다. 다음은 움직임을 통한 패스 정확도 훈련입니다. 이 인 일 조로 진행하며 콘의 간격은 일 미터, 짝과의 거리는 오 미터가 적절합니다. 이십 번씩 차고 교대하며 패스가 콘을 벗어날 경우 처음부터 다시 진행합니다. 집중하세요. 다음은 민첩성 향상을 위해 세 가지 스텝 훈련을 접목한 패스 훈련입니다. 다음은 시그널을 통해 순발력이 향상될 수 있는 패스 훈련입니다.
땀이 좀 나셨나요? 안 나셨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보세요. 기본기는 반복 훈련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리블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